복에 대한 말씀암송기도와 암송찬양. 신명기 28장 2절 말씀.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All the blessings shall come upon you and overtake you, if you obey the Lord your God, if you obey the Lord your God. Deuteronomy chapter 28 verse 2. 말씀 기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신명기 28장은 순종 축복, 불순종 저주에 대한 아주 중요한 말씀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더 이상 신약시대 이런 공식은 없고 오직 은혜만 있을 뿐이다. 혹은 그냥 말씀을 마음으로 믿고 믿은 대로 입으로 선포하면 하늘에서 그 뜻이 이루어져 땅에서도 풀린다는 식으로 말하는 이야기를 들어봤을 겁니다. 정말 그럴까요? 우리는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천국 열쇠를 주신 것을 기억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땅에서 풀리면 하늘에서 풀릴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주장하길 땅에서 기도로 풀어야 하늘에서 풀려지게 된다는 말을 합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18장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우리가 용서해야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뜻이라는 것을 분명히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십니다. 그러면 마음으로 믿고 믿은 대로 선포하는 기도를 하는 그런 기도가 성경에 나올까요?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한다는 것은 내가 이루기 원하는 기도 제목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로마서 10장에서 이 말씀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의를 덧입을 수 있는지에 대한 말씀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백부장의 믿음은 어떻게 된 거냐 싶을 수 있습니다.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믿은 대로 될지어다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백부장은 기도의 공식이 이러니까 마음으로 믿고 믿은 대로 선포해야지, 이런 마음으로 선포해서 종의 치유를 보게 된 것인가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믿음의 선물을 그에게 주셨고 그는 단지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신 것이 믿어졌고 그 믿음에 따라 예수님께 요청한 것 뿐이었을까요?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한 번도 믿은 대로 기도해야 한다는 식으로 말씀을 가르치신 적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믿음의 선포에 대해 이야기하는데 여기서 선포한 것은 백부장이었습니까? 예수님이었습니까? 예수님입니다. 마지막으로 사도행전에서 제자들은 선포기도를 하지 않았느냐, 선포기도로 능력이 나타난 것이 아니냐 싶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선포기도라는 말을 쓸 때가 있습니다.
일단 기도는 하나님께 하는 것이지 사람에게 하는 것을 기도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선포의 사전적인 뜻은 널리 세상에 알린다는 뜻일 뿐 명령한다는 의미는 없습니다. 그러면 명령기도가 맞지 않느냐 싶을 수 있습니다. 기도가 어떻게 명령이 있을 수 있습니까? 기도는 하나님께 아뢰어 드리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래서 명령기도라는 것도 말이 안 됩니다. 우리는 선포 및 명령기도의 형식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질병은 치유될지어다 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사도행전 2장에서 날 때부터 앉은뱅이로 살 수밖에 없었던 사람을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으킵니다. 바울은 사도행전 14장에서 앉은뱅이를 일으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으키지 않았습니다. 예수의 이름을 외치는 것도 꼭 필수적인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런 말씀을 나누는 것은 다 잘못되었다는 것을 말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본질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겠다고 요한복음 14장 13절에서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내 이름은 당연히 예수님의 이름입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형식적으로 기도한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이라고 기도의 마무리를 잘 지으면 굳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않아도 기도가 응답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이라고 하려면 예수님이 말씀이시니 정말 내가 말씀대로 기도했는지, 정말 내가 기도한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는지를 확인하고 정말 주님의 뜻이 나의 마음에 일치되어 기도한 것인지부터 확인해야 합니다. 그렇게 드린 기도라면 왜 응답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정작 중요한 것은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앉은뱅이의 치유 사건을 보면 우리가 놓치고 있었던 아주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들은 이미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2장의 베드로도 14장의 바울도 믿음이 있는 것을 보고 일어나라고 명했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선물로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믿음이 있는 사람은 더 이상 질병의 속박에 묶여있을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믿음의 선물이 주어졌다면 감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 믿음의 선물을 주신 대로 이루시겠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5장에 보면 이를 증명이라도 하듯 믿고 주께 나아오는 자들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이미 그들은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나아왔기 때문에 다 나음을 얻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을 인위적으로 믿습니다 라고 외치거나 행동을 통해서 믿음을 억지로 가지려고 하는 것들이 얼마나 성경과 다른 모습인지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나 예외가 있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에게 믿음이 주어져서 기도를 통해 낫게 하신 경우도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28장의 비블리오의 부친을 고친 이야기가 대표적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며 미신 가운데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귀신을 내어 쫓는 경우는 기도하는 사람의 믿음에 따라 축귀 사역이 행해졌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믿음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이고 믿음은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여기에 사역의 본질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율법이 곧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부르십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히브리 말로 콜이며 하나님의 음성이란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살면 축복의 삶을 살게 되고 그렇지 않으면 저주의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축복과 저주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이 축복이고 하나님 밖에 있는 것이 저주입니다. 하나님 밖에 있으니 당연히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축복과 은혜를 누리지 못하게 되는 것뿐이지 하나님이 우리를 쫓아다니시면서 저주를 내리신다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문맥을 통해 바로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어떤 길로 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라는 하나님의 다정한 초대를 율법주의라고 하여 구약 성경과 함께 매장시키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싫어하는 우리에게 문제가 있는 것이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명령형으로 분명하게 기록한 것이 왜 문제가 있는 것입니까? 부모가 자녀에게 정말 하지 말아야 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명령형으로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동안 역사 속에 없었던 것들을 신앙 속에 끌어들여 본질에서 멀어진 삶을 살아간 것이 아닌가요? 내가 예수님에 대해 고백하고 있는 그 신앙의 고백이 진짜인지부터 제대로 점검하게 하옵소서. 이를 위해 오늘도 말씀암송기도와 찬양 가운데 나아가오니 성령으로 임하사 주님의 참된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